오늘 그 경기 중요한 경기였던 만큼 뭐 이렇게 어, 득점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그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수 있었다는 그런 어, 결과가 따라와서 어, 더 기쁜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뭐 오늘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하긴 했지만 어, 승격을 저희가 목표했던 승격을 이룬, 아직 이룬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남은 경기 더 잘 준비를 해서 어, 꼭 어, 팬들의 어, 보답, 팬들에게 보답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도록 준비 잘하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어, 경기를 많이 처음에 못 나왔는데 어, 제가 몸, 몸 상태도 많이 올라왔다는 그런 어, 감독님, 감독님의 판단하에 어, 그런 경기를 많이 투입하게 해주셔서 어, 감독님에게 그런 부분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다시 한번 대전 한번 붙으니까 그때 승리의 응원 타올도 들고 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처럼 이렇게 팬들이 경기장에 많이 찾아와 주시면 저희도 어, 그만한 어, 경기력으로 꼭 승리할 수 있도록 보답하겠습니다.